요즘에는 이 패턴도 카피를 잘 해가지고.
비품 시장만 다니셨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보다 더 얼어있는 것 같은데 <laughs> 긴장 푸세요.
아, 네. 네.
어떠셨어요? 보시고 나서?
굉장히 시청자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있고요. 어머니가 직접 댓글도 달아주시고, 예.
아, 진짜요?
근데 이제 아들이 너무 실제로 보면 뚱뚱하지 않은데 화면상에 뚱뚱하게 나온다고 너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오늘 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연결고리가 있는 또 브랜드를 가지고 왔잖아요. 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바로 루이비통이죠.
네.
오늘 입으신 의상도 또 그거와 <laughs> 연결고리가 있다고요.
버질 아블로가 루이비통 첫 쇼를 열면서 카니에 웨스트를 초대를 했었는데 카니에 웨스트가 마지막 자존심으로 본인의 브랜드로 다 입고 나왔다 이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네. 네.
근데 마침 집에 카니에 웨스트가 입고 나온 의상이 정말 신발부터 양말, 바지, 티셔츠를 제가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그걸 다 갖게 되셨어요?
그러게요. 저도 신기한데, 그래서 오늘 약간 보시는 분들 즐거우시라고 한번 똑같이 입어봤고요.
네.
근데 카니에 웨스트랑 핏이 조금 다른, 느낌이 좀 다른데, 네, 네, 네,
네. 네네. 씨지로 입혀주세요, 옆에 <laughs> 같이. 루이비통, 어, 사람 이름이잖아요.
맞습니다.
명품 가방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루이비통 전시회를 보고 트렁크로 시작한 브랜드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보통 소비자분들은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가방류이다 보니까 루이비통은 가방 브랜드라고만 알고 계세요. 어, 그것도 그럴 것이 트렁크 같은 경우는 실제로 판매되는 가격대도 워낙에 비싼 데다가 주문 생산이 아니면은 보통은 매장에서 직접 구매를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 루이비통에서 트렁크를 만들었던 브랜드고 현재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은 잘 모르고 계시죠. 한때는 강남 쪽에 약간 부유하신 분들 사이에서는 결혼식 할 때 이제 함을 들고 가잖아요. 남편이 되실 분들이 그 함 가방으로 루이비통 트렁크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다고 해요.
네네. 아, 언제적이죠?
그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이십 대 때니까 약 한 십오 년 전 루이비통은 천팔백오십사 년에 시작돼서 이제 올해로 백육십칠 년이 된 정말 오래된 브랜드입니다.
네. 아, 와.
루이비통은 어, 열여섯 살이 되던 해 이제 파리에 들어왔는데 고향은 파리가 아니었어요.
음.
스위스에 인접한 시골에서 태어났는데 어머니가 열 살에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바로 재혼을 하시면서 새로 오신 새 어머니가 루이비통을 굉장히 구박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 견디지를 못하고 열세 살이 되던 해에 나는 파리로 가서 일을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걸어서 파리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아니, 몇 킬로미터?
그게 대략 <laughs> 굉장히 먼 거리인데 약 삼 년이 걸렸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열세 살에 떠나서?
열세 살에 출발을 했지만 도착은 열여섯 살에 한 거죠.
<laughs> 네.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되게 힘든 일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산업혁명이 막 일어나고 하면서 파리가 약간 유럽의 중심이 되고 이제 모든 산업이나 이제 인구들이 파리로 몰려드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루이비통도 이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파리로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일자리를 주는 곳에서 일을 하다가 자다가 또 출발을 했다가 삼 년의 시간이 걸려서 파리에 도착을 했고, 파리에 도착하기까지 수많은 길들을 걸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 길들을 걸으면서 귀족 부인들이 이렇게 짐마차에 짐을 싣고 여행을 다니는 그런 모습을 자주 목격을 했었다고 해요. 파리에 도착해서 무슈 마레살이라고 하는 가방을 패킹하고 제조하는 그런 장인이 있었는데 그 밑에 수습 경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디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순한 여행이 아니고 여름 별장을 간다든지 겨울 별장을 간다든지 아니면 해외를 가는 그런 여행에 집기부터 해서 입던 옷, 그리고 집에 걸려있는 소품이라든지 그림 이런 것들을 모두 가지고 가는 거의 이사 개념의 여행이었어요.
<laughs> 네. 아, 진짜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짐들을 싸주는 패커가 필요를 했고 그 짐들에 맞춘 맞춤형 트렁크가 필요했던 거죠.
아. 트렁크와 조금 친숙해지는 계기가 됐던 거군요.
서른네 살이 될 때까지 그 밑에서 이제 패킹하는 일을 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프랑스를 지배하고 있던 나폴레옹 삼 세의 부인인, 지금으로 얘기하면 여왕님이시죠. 그분의 짐을 패킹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 루이비통의 손재주가 굉장히 좋았는지 왕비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셔서 루이비통을 본인의 이제 전속 짐을 꾸려주는 사람으로 고용을 했고, 고위 귀족들과 관료들에게 이제 소개를 시켜주게 되고, 그러면서 루이비통이 점차 이제 상류 사회의 자리를 잡게 되는 약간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루이비통한테 경제적인 후원도 왕실에서 해주게 되어서 루이비통이 자신의 이름을 건 샵을 천팔백오십사 년에 처음 런칭을 하게 됩니다. 본인의 이름을 걸고 샵을 낸 뒤로 그 명성이 더 높아지게 된 계기는, 예전에는 귀족들의 짐가방들이 모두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나무로 만들어지고 뚜껑 부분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보물박스처럼 이렇게 둥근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비 같은 것이 내려오면 빗방울이 이제 흘러야 됐기 때문에 평평한 모양을 취하지 않고 위에를 이제 지붕처럼 만들었었다고 해요.
음. 아. 네.
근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 짐가방들을 차곡차곡 쌓을 수가 없었고, 차곡차곡 쌓는 경우에는 이게 나무 자체의 무게가 워낙 무거웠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박스들이 파손이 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음. 네.
근데 루이비통이 이 칸바스라는 재질을 개발을 하면서 트렁크 자체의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지게 됐고, 또 칸바스라는 재질 자체가 방수이다 보니까 위에 뚜껑을 둥글게 만들 필요가 없었고 직육면체 모양으로 트렁크를 제작한 것이 굉장히 큰 히트를 쳤다고 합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그 루이비통 전시회 갔을 때도 트렁크를 진짜 막 한 막 육 단, 칠 단 이렇게 쌓아놨더라고요.
쌓을 수 있는 게 루이비통 트렁크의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트렁크의 모양과 소재를 바꾼 브랜드였던 거죠.
그걸 보여줬던 거구나. 그걸 지금 알았네요. <laughs> 네. 귀족 사이에서는 인지도가 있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명성이 크고 사람들이 열광하는 브랜드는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루이비통이 본인의 이름을 달고 샵을 냈을 때는 귀족들과 상류층들을 위한 럭셔리 샵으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귀족 계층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이름이었고 브랜드였는데, 다만 이제 서민들이 접근하기에는 좀 약간 먼 럭셔리 브랜드였죠. 천구백십이 년에 역사적인 타이타닉 호가 침몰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워낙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하루가 멀다고 이제 신문에서는 타이타닉에 관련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게 돼요. 그 당시에 일 등석의 가격이 약간 현재 가치로 한 팔천만 원 정도 했다고 해요.
천구백십 년대에 팔천만 원이요?
그러니까 팔천만 원의 티켓을 타고 여행을 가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되겠어요.
와. <laughs> 네. 얼마나 부자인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미국에서 대부호라고 하는 기업인들이고 그러신 분들이 다 타이타닉에 탑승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런 분들의 트렁크가 대부분의 루이비통 제품이었고, 사고가 난 직후에 루이비통 가방이 아무래도 이 캔버스 재질이 방수이다 보니까 트렁크가 바다 위로 둥둥 떠오르게 되고, 그 트렁크를 부여잡고 일부 살아나신 분들이 계시고, 육지로 떠밀려 오거나 아니면 나중에 수거된 트렁크들을 보니까 네.
음. 네.
안에 있던 내용물들이 젖지 않고 완벽하게 보관이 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런 사건들이 신문에 대서특필이 되면서 보통 대중들에게 완벽한 뭐 가방으로 인식이 되게 되고, 가지고 싶은 브랜드, 가지고 싶은 명품, 이런 식으로 이제 인식이 되게 됩니다.
네.
브랜딩으로 접근을 한 게 아니고 처음에는 퀄리티로다가 승부를 본 진정한 명품이었던 거죠.
그때랑 똑같은 캔버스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거겠죠?
트렁크에 사용된 캔버스는 가방에 사용되는 캔버스보다는 훨씬 단단하고 두꺼운 캔버스고요.
아, 어,
가방용으로 쓰이는 캔버스는 그 캔버스를 조금 더 얇게 어, 개조해서 만든 버전이라고 합니다.
아.
루이비통이 처음에는 트렁크만 만들다가 천구백일 년이 되어서 처음으로 가방을 생산하게 되는데, 처음에 출시한 가방은 스티머라는 이름의 가방이었어요. 네. 원래 용도는 이제 트렁크 안에다가 우리가 보통 여행 갈 때 예비용 청가방을 많이 가져가잖아요. 네. 이게 둘둘 말아서 가져가거나 접어서 가져갔다가 쇼핑하거나 해서 짐이 늘어나면 이제 거기다가 담아오곤 하는데, 그런 용도로 접을 수 있는 캔버스로 된 가방이 필요했던 거예요. 여행을 다니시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용도로 개발된 짐 가방이 최초의 루이비통의 가방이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키폴의 형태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처음으로 개발이 되게 되고, 키폴도 처음에는 이런 모노그램의 형태로 나온 게 아니고 플레인한 캔버스의 소재로 접을 수 있는 용도로 나왔다고 해요.
아, 그래서 이게 조금 이렇게 구겨짐의 느낌이 다른 명품 가방과는 다르게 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준비한 이 제품들만 봐도 앞쪽에 있는 가방들은 각이 살아있는데, 이런 스피디나 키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양새가 좀 많이 구겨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원래 용도 자체가 접어서 보관을 했다가 나중에 펴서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딱딱하게 각을 잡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었다고 해요.
아, 여러분들 아시겠죠? 가방 제대로 알고 <laughs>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루이비통 가방. 와, 진짜 이거는 뭐 편하게 짐 쌀 때도 너무 좋고 보관할 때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여자들의 로망이 된 계기가 있잖아요.
스피디백 같은 경우는 키폴이 나오고 약 육 년이 지나서 천구백삼십 년도에 처음 런칭이 됐는데, 키폴 사이즈가 육십에서 사십오까지 약간 큰 사이즈로만 나왔기 때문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가지고 다니시는 소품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가방이 필요했는데 그런 용도로다가 개발된 것이 스피디 가방입니다.
스피디. 음,
그래서 모양 자체는 키폴과 굉장히 유사하고요.
네.
사이즈만 작아진 약간 형제의 느낌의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십오 사이즈 스피디백은 누구나 다 아는 오드리 헵번이라는 배우가 본인이 이 가방을 들고 싶은데 평소에 들기에 조금 사이즈가 크니 나를 위해서 조금 작은 사이즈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것이 이십오 사이즈라고 해요.
음. 아, 진짜요?
네. 오드리 헵번이 들고 난 이후에 모든 여성분들이 그 가방을 들고 다니고 싶어 했고, 길거리를 걷다 보면 삼 초마다 마주친다는 그 백이 이 스피디백입니다.
음.
스피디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름이 스피디가 아니고 익스프레스 가방이었어요.
아, 빨리
비슷한 뜻이기는 한데 런칭이 되었을 당시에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 차 세계대전으로 이제 많은 부를 축적한 미국에서 유럽으로 신가전제품들이 막 물밀듯이 쏟아져 들어올 때였는데, 미국의 그런 스피디한 라이프 스타일과 연관이 되어서 이름이 익스프레스에서 스피디로 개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이밍들이 익숙한 <laughs> 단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사이즈의 백이라고 해서 킵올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 년대 들어서 보통 애기용 용품을 담는 가방으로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가득 찰 일이 절대 없다라는 뜻에서 네버풀입니다.
아, 저도 대학교 다닐 때 이 가방 메고 다녔었는데, 저는 이제 무용 전공이어서 여기 안에 막 무용복이부터 시작해서 물통, 막 음식료 다 담아도 이름의 의미처럼 진짜 가득가득 담아가지고 다녔거든요. 되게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피디는 빠르게 해서 스피디. 맨 앞에 있는 지금 얘는 알마잖아요.
알마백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런칭이 되었는데, 디자인 자체는 샤넬의 디자이너였던 코코 샤넬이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제작을 의뢰한 디자인이었다고 해요.
아,
당시에 유행이던 아르누보 스타일의 영향을 받아서 아치형의 느낌을 가진 단단한 느낌의 가방을 원했고, 그 가방을 코코 샤넬이 디자인을 맡긴 약 구 년 뒤에서야 대중에게 선보일 수 있는 허락을 받게 돼서 삼십사 년이 되어서 이제 알마백이 런칭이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런칭을 했을 때는 알마백이 아니었고 스콰이어 백이었다고 해요.
스콰이어?
예, 스콰이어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스콰이어에서 나온 영어 단어가 squire인데, 네, 맞습니다.
네. 에스콰이어 구두 브랜드, 그 <laughs> 신발 브랜드.
불어인 에스콰이어에서 나온 squire라는 영어 단어인데, 기사 지망생, 기사가 되기 바로 그 전 단계의 남자들을 뜻하는 거였고, 기사들의 이제 방패를 들고 다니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여자를 지켜주는 남자, 그런 의미를 가진 단어로 변질이 되었다고 해요.
아, 네. 음, 네.
여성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여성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는 뜻에서 스콰이어라는 이름으로 런칭이 되었는데 인기가 없었어요.
음, 네네. 왜요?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이름이 인기가 없어서 이름을 샹젤리제로 바꾸게 되고, 루이비통 본점이 있는 샹젤리제로 바뀌었고, 이 이름도 신통치가 않아서 후에 알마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파리 샹젤, 네. 네. 지금까지 얘네들 다 이해하기가 쉬운데 알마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데.
다른 가방들은 다 그 쓰임새나 용도에 의해서 정해졌는데 알마는 특이하게도 파리에 위치한 알마 공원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해요.
네.
알마 공원이 무엇으로 유명하냐면 뉴욕의 이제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가게 되면 손에 이렇게 횃불을 들고 있잖아요.
네.
이 횃불이 자유를 의미를 하는데, 자유의 여신상 자체가 프랑스에서 미국에 선물을 한 동상이었고, 알마 공원에 그 횃불의 오리지널 동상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예전에 러시아와 전쟁이 있었을 때 나폴레옹 삼 세가 승리를 했고, 그거에 대한 이제 기념으로다가 자유를 의미하는 횃불 동상을 이제 알마 공원에 세웠는데, 공교롭게도 루이비통은 나폴레옹 삼 세의 부인인 왕비한테 후원을 받은 디자이너였고, 그걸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알마라고 이름을 짓게 된 거죠.
아, 네, 그렇게 연결 연결해서 저는 이 모노그램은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 체크 무늬는 또 다른 이름이 있다고 하는데 뭔가요? 패턴의 이름이?
보통 다미에라고 부르는데, 다미에라는 단어의 뜻 자체가 불어로 체크라는 뜻이에요.
아, 불어였구나.
네.
아, 그쵸. 파- 프랑스.
루이비통이 이제 트렁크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는 그레이색 칸바스로 된 약간 플레인한 트렁크를 처음에 제작을 했는데, 루이비통이 워낙 명성이 높고 럭셔리로서 이름을 떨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약간 짝퉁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다고 해요.
네. 네.
보불 전쟁이 끝나고 새로 이제 리뉴얼해서 런칭을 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스트라이프가 적용된 제품을 선보이게 되고요.
음, 네.
처음에는 화이트 캔버스에 빨간색 줄을 넣어서 제품을 선보였는데, 이것도 금방 카피 제품이 생기니까 베이지색의 갈색 줄무늬로 바꿔서 제품을 출시를 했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런 느낌의 컬러가 나오기 시작한 거군요.
네, 그때부터 이런 colorway가 자리 잡기 시작한 건데, 이제 그 스트라이프 무늬조차 카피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조금 더 발전된 체크 무늬를 선보이게 된 거죠. 그게 팔십팔 년도에 런칭한 다미에 라인이고요.
음.
현재 보이는 다미에 라인은 중간중간 수정을 거쳐서 지금의 모양으로 자리를 잡게 된 거고, 처음에는 손으로 하나하나 저 점들을 그려서 체크를 표현을 했고, 중간에 보이는 루이비통 글씨조차도 손으로 써서 제작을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다미에 같은 패턴도 그렇게 카피하기 <laughs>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패키지 여행 다니면 항상 어, A급 시장 한번 가실래요? <laughs> 이런 제안 듣거든요.
맞아요. 저 체크 무늬 자체가 카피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패턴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미에마저도 그런 카피 브랜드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었고, 천팔백구십육 년에 가장 널리 알려지는 모노그램을 개발을 하게 돼요. 이름에 따라서 L과 V를 써서 로고를 만들고, 그 당시에 유행을 하고 있던 빅토리아 양식의 일본풍이 넘어와서 이런 꽃무늬의 벽지 같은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다고 해요.
네. 음.
빅토리안 양식을 찾아보면은 이런 꽃무늬가 그려져 있는 패턴의 뭐 집이라든지 벽지라든 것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런 데서 모티브를 따와서 일본풍의 빅토리안식인 꽃무늬를 넣고 엘브이를 넣어서 모노그램을 완성했다고 해요.
아, 네. 요즘에는 이 패턴도 카피를 잘 해가지고 뭐 이상한 꽃무늬 하나씩 넣어놓고.
비품 시장만 다니셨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이제 아, 진짜 루이비통은 짝퉁이 많구나. 가품이 진짜 많구나. 얼마만큼 많아요?
전 세계 가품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루이비통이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gasps> 네.
아무래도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럭셔리 브랜드로서 굉장히 오랜 세월 대중들에게 노출이 된 브랜드고, 패턴마저도 변경이 많이 되지 않은 채 스테디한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카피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가방의 쉐입을 베낀다든지 아니면 이런 패턴을 베끼는 데 있어서 본인들의 어떤 실력을 연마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B급 제품도 말고 특 A급 제품들을 보면은 실제 루이비통 제품과 크게 다르지 않은 퀄리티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시나요?